싱가포르는 다문화와 현대적인 도시 풍경이 조화를 이루는 매력적인 여행지입니다. 도시 전체가 하나의 관광지라 할 정도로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거리가 가득합니다. 다음은 싱가포르의 대표 여행지입니다. 1. 마리나 베이 샌즈. 위치 마리나 베이. 특징 싱가포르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은 마리나 베이 샌즈는 호텔, 카지노, 쇼핑몰, 레스토랑, 수영장이 한 곳에 있는 복합 리조트입니다. 특히 호텔 옥상에 있는 인피니티 풀은 도시 전경을 감상할 수 있는 환상적인 명소입니다. 추천 포인트 마리나 베이 전망과 야경이 아름다우며 꼭대기 수영장에서의 view가 인상적입니다. 주변에서 레이저 쇼와 빛쇼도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2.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위치 마리나 베이 근처. 특징 가든스 바이 더 베이는 미래적인 식물원으로 18개의 인공 나무 슈퍼트리가 만들어내는 독특한 풍경이 유명합니다. 실내 온실인 클라우드 포레스트와 플라워 돔에서는 세계 각국의 식물과 계절별 테마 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추천 포인트 밤에는 슈퍼트리 그로브에서 열리는 라이트 쇼가 매우 인상적이며 독특한 열대 식물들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습니다. 3. 센토사 섬. 위치 싱가포르 남쪽. 특징 센토사는 리조트, 해변, 테마파크가 모두 모여있는 복합 휴양지입니다. 이곳에는 유니버설 스튜디오 싱가포르, 실로소 비치, 수족관, 스카이라인 루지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어 가족 여행객에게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 추천 포인트 유니버설 스튜디오와 스카이라이드, 루지 체험 등 다양한 액티비티가 많으며 섬에서 탁 트인 바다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4. 차이나타운. 위치 싱가포르 시내. 특징 싱가포르의 차이나타운은 독특한 중국 문화를 엿볼 수 있는 활기찬 지역으로 중국 사원, 전통 상점, 길거리 음식점들이 모여 있습니다. 특히 불화사와 스리마리암만 사원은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입니다. 추천 포인트 전통 음식과 기념품을 즐기기 좋으며 각양각색의 상점들을 구경하면서 싱가포르의 다문화적 색채를 느낄 수 있습니다. 5. 리틀 인디아. 위치 싱가포르 시내. 특징 리틀 인디아는 싱가포르의 인도 문화를 엿볼 수 있는 지역으로 화려한 힌두 사원과 시장, 인도 음식점들이 모여 있습니다. 특히 실리 드림 로드에 있는 알록달록한 주택들이 유명합니다. 추천 포인트 인도의 전통 음식과 스파이스를 맛볼 수 있고 독특한 힌두 사원과 건축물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6. 싱가포르 플라이어. 위치 마리나 베이. 특징 싱가포르 플라이어는 싱가포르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거대한 관람차로 해 질녘과 밤에 올라가면 도시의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도시의 주요 랜드마크를 360도로 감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추천 포인트 마리나 베이샌즈와 주변 건물의 화려한 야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7. 오차드 로드. 위치 싱가포르 시내. 특징 오차드 로드는 싱가포르의 대표 쇼핑 거리로 다양한 국제 브랜드와 명품 매장, 쇼핑몰들이 즐비한 곳입니다. 시즌마다 세일 행사와 쇼핑 축제가 열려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쇼핑 명소입니다. 추천 포인트 다양한 브랜드를 한자리에서 쇼핑할 수 있으며 싱가포르의 최신 트렌드와 패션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8. 싱가포르 동물원 and 리버 사파리. 위치 싱가포르 북서부. 특징 싱가포르 동물원은 자연 서식지에 가까운 환경을 조성해 동물들을 보호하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동물원입니다. 리버 사파리는 아시아, 아프리카 등지의 강과 그 서식지 동물들을 테마로 한 공원입니다. 추천 포인트 나이트 사파리와 리버 사파리를 함께 즐기며 동물들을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는 색다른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9. 클락키. 위치 싱가포르 시내. 특징 클락키는 강변을 따라 있는 레스토랑, 바, 클럽들이 모인 지역으로 저녁에 특히 활기찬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싱가포르 강을 따라 크루즈를 타고 야경을 즐기거나 다양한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추천 포인트 싱가포르 강을 따라 크루즈를 즐기며 도시의 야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이 가능한 도시로 현대적인 랜드마크와 더불어 문화, 자연, 엔터테인먼트가 고루 갖추어져 있어 누구에게나 매력적인 여행지입니다.